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몇 주 동안 크리스마스의 주인공 예수라는 주제로 시리즈 설교를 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 마태입니다. 이 세리였던 이 마태는 어느 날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 제자가 된 이후에 이 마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듣고 직접 예수님이 하신 기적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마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과 다시 살아나신 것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마태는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까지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것이겠습니까? 지금 마태가 기록하고 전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신화나 허구나 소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가 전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역사적인 사실이며 목격자들의 진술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오늘 이 족보를 보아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옛날 옛적에 어떤 허구와 소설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목격자들의 진술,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마태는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는 자신이 직접 보고 경험한 예수, 그 예수가 누구인가를 지금 전하기 위해서 이 마태복음을 쓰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당시 이 마태는요, 자신과 같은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전하기 위해서 이 마태복음을 기록을 했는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이 마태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태복음 일 장, 마태복음의 첫 장을 우리가 보면, 또 마태복음은 신약 성경의 첫 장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 마태복음과 신약 성경의 첫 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마태복음 일 장의 첫 부분을 보면 상당히 당혹스럽고 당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당히 낯설고 생소한 이름들이 열거되어 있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하는 이런 출생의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처음 아마 이 신약 성경을 한번 읽어보려고 시작했던 분들은 아마 이런 궁금증을 한 번쯤은 가져보셨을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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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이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가 궁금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이 족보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한 사람이 어떤 혈통과 가문에서 태어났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요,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소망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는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혈통에서 태어난 메시아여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그처럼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가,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바랬던 메시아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혈통으로 왔다. 하나님의 족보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성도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까? 자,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받아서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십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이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여러분, 예수님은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뚝 떨어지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구약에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라는 거죠. 그것을 지금 증명하기 위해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마태가 사용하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구죠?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민족의 조상입니다. 민족의 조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자신들을 가리켜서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어떠한 자격이나 조건, 그들의 잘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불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어졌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언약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과 약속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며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내가 너로 하늘에 있는 별처럼 바다에 있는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낳는 그런 큰 민족의 아비가 되도록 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거듭거듭 그 약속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자리로 데리고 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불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어졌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윗은 또 누구입니까? 다윗. 다윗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존경했던 왕이었고요. 동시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가리켰던 바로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메시아가 그의 혈통에서 올 것이라는 것을 굳게 믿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무엘하 칠 장에 보시면 다윗에게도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너의 후손을 통해서 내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세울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세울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의 당사자는 다르지만 내용은 하나입니다. 언약의 당사자는 두 사람이었지만 그들과 하나님 사이에 맺었던 언약의 내용은 하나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라는 약속이에요. 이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그 메시아의 핏줄, 메시아의 혈관에는 반드시 아브라함과 다윗의 피가 흘러야 됐던 거예요. 반드시 흘러야 됐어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바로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누구다라고 말하고 있죠. 일 장 일 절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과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그들은 사실은 신실하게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신실하게 지키지 않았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약속을 직접 받았던 아브라함과 다윗까지도 하나님과의 언약과 약속에 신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때로는 불순종하고 신실하지 않게 그 약속을 어기면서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후손인 이스라엘은 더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마디로 구약 성경의 역사는 어떤 역사입니까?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이스라엘과 그 맺었던 사람들은 어기고 잊어버렸던 실패의 역사라고요. 실패의 역사. 여러분, 그래서 시, 실제로 역사에 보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졌던 그 언약이 끝, 끝장난 것 같이 보이는 때들이 있습니다. 끝장난 것처럼 보이는 때가 있다고요. 그때가 언제냐면요, 바로 다윗의 왕국으로 세우셨던 유다 왕국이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완전히 무너지는 것. 그것을 봤을 때 사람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이제 다윗 언약은 끝장났다. 끝났어. 약속은 없어졌어. 게다가 여러분, 마태복음이 시작되기 이 사이에, 구약 말라기 이후에 마태복음이 시작되는 이 사이는요, 사백 년 동안 메시아는커녕 선지자조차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는 캄캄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캄캄한 시기요. 여러분, 약속이 다 잊혀진 것 같은 시기를 보내고 있었다고요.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의 언약, 모두가 끝장난 것처럼 보이는 시대를 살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도 여러분, 바로 오늘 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그들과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고 잊지 않고 성취하시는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구약을 아는 유대인들은 전율을 느꼈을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족보를 그냥 읽고 있을 수 있지만 구약을 알았던 유대인들은 전율을 느꼈을 거라고요. 야, 이천 년 전에 주님이 오시기 이천 년 전에 약속했던 그 아브라함과의 약속, 주님이 오시기 전에 천 년 전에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 사백 년 동안 약속도 없고 말씀도 없었던 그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신다. 우리 눈앞에 하나님께서 펼쳐 보이셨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신다라는 거죠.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한번 받아서 해주십시오. 언약에 신실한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어김없이 지키시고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불순종과 죄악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깨어진 그 언약, 약속을 신실하게 하나님이 붙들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루어내신다는 약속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약속과 언약을 깨트리고 어기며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붙잡으시고 마침내 성취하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요, 이 언약은요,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희들도 이 족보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 되게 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가리켜서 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제 혈통이나 그런 어떤 자격에 의해서 이스라엘 사람이 되어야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안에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족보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에 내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당신의 교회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들이 지금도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처럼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약속이 참 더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으시죠? 하나님이 우리 개인과 가정에게 말씀하셨는데, 약속하셨는데 때로는 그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으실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의 시간표가 맞지 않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왜 약속을 잊어버리셨나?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왜 이 약속은 자꾸 이루어지지 않지? 저와 여러분이 실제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약속과 현실 사이의 간격과 괴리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말씀과 현실 사이의 성취 사이에는 항상 긴장과 갈등과 어려움이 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느끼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저와 여러분의 시간표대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가 지금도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신앙의 자리, 불순종의 자리로 가서도 안 됩니다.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실 것을 믿음으로 끝까지 버티며 견디며 나아가는 것이죠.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인생들이 아니십니다. 사람들처럼 약속하신 것을 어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다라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시간표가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 족보의 일 장 일 절을 보시고 여러분은 확신하셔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도 이루어 주시겠구나. 그러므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끝까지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바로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의 구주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이것도 받아, 받아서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의 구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의 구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족보를 보면요, 당시에는 없었던 굉장히 좀 독특한 점들이 이 족보에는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족보는요, 가부장적인 사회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족보도 그렇지만 남성 중심으로 기록을 했었습니다. 남성 중심으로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이 족보에 보면 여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자들의 이름이요. 다섯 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그리고 마리아. 다섯 명의 여자가 이 지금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게다가요, 좀 더 독특한 점은 이 예수님의 그 어머니 마리아를 제외한 나머지 네 명의 여, 여자들은요, 이방 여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들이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의 족보인데 이방 여인들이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다말과 라합은요, 가나안 여인들입니다. 룻은 모압 여자예요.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이 밧세바는 남편이 우리아였기 때문에, 헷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여자도 이방 여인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예수님의 족보는 이례적이다 못해 이상한 족보라고요. 당시 시대적인 상황으로 봐도 이런 족보를 기록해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마태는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이 이방 여인 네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 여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부끄럽고 부도덕한 모습을 떠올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여자들이 이방 여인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상당히 당시 시대적으로 보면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부, 불의하고 부정한 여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 일 장 삼 절에 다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다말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아시죠? 다말은 자신의 시아버지가 자기의, 자신의 죽은 남편을 대신해서 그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자신의 남편으로 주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을 어기자 어겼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하냐? 창녀로 변장해서 시아버지와 동침을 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 여자가 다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라합 있죠. 라합. 이 라합 여자는 가나안 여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 여자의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기생이요. 여러분, 그런데 아마도 이 족보를 보면서 여자의 이름 중에 가장 우리들의 주목을 끄는 여자는 바로 육 절에 나오는 우리아의 아내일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육 절 한번 보실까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러분, 이 우리아의 아내는 이름조차 거론되지 않죠. 그만큼 부끄러운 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다윗이라는 이름을 말하고 있지만 다윗 왕과 결혼해서 솔로몬을 낳은 이 여자의 이름은 거론하고 있지 않죠. 하지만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이 여자가 밧세바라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 밧세바는 어떤 여자였습니까? 밧세바는 바로 다윗이 자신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서 간음해서 함께 동침해서 간음죄를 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떻게 하죠? 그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여버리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밧세바, 이 여자는 다윗과 간음한 여자였다고요. 여러분, 지금 이 예수님의 족보에 나온 이 네 명의 여자의 이름을 한번 보십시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부정하고 불의한 여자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그렇지만요, 사람들은 주로 어떻죠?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나 아니면 족보에, 족보에 좀 부끄럽거나 그런 안 좋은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하려고 해요? 지워버리려고 하잖아요. 당시 실제로 역사를 보면요, 헤롯 왕이라든지 아니면 그 당시 사람들은 자신의 족보에 혈통에 부끄러운 이름들이 있으면 실제로 지웠습니다. 지웠다고 해요.
혈통과 가문을 중시하는 사회일수록 이처럼 부끄러운 이름을 족보에 올리려고 하지 않는다고요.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삭제하고 감추려고 했겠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왜 마태는 이런 부끄럽고 부정하고 불의한 여자들의 이름을 이 예수님의 족보에 굳이 기록하고 있느냐는 거죠. 그 이유는 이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런 자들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처럼 부정하고 불법하고 죄 많은 인생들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 아무 차별과 구분이 없어지죠. 죄인들까지도 차별 없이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부정한 여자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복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복음이에요. 저와 여러분 중에 누가 왕의 계보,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갈 만큼 자격과 조건을 갖춘 사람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 중에 누가 나는 당당하게 예수님의 족보에 하나님의 가족 위에 내 이름을 올릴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또한 이 이방 여자들, 죄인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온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나의 자격과 혈통이나 조건으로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족보에 들어갈 수 있냐고요? 바로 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주님의 가족, 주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혈통이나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심지어는 여러분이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죄를 저질러도 상관없어요. 저와 여러분은 오직 자격 없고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가족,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무 자격과 조건 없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면 주님은 이 족보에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것은 그래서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예요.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끊임없이 구분하고 차별을 둡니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자격과 조건을 요구합니다. 나에게 받아들여지려면, 네가 나의 가정, 내, 내 사람이 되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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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격과 조건을 구비해야 돼. 하지만 복음은 무엇을 말한다고요? 남자나 여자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도덕적인 사람이나 부도덕한 사람이나, 왕이나 창녀나 아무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조건 없이 차별 없이 용서받는다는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족보에 들어가 있는 여인들의 이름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보셔야 됩니다. 내가 이곳에 마땅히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용서와 받아들여 줌으로 내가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지. 그것으로 인해 감사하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성도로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웃을, 사람들을 차별 없이 자격 없이 받아내는 그런 성도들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족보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가? 여러분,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죠? 복음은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다는 것이 바로 기쁜 소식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언약을 어기고 잊어버리고 약속을 깨뜨릴 때가 많지만 그분은 언약에 신실하시다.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여러분, 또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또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죄인들과 부정한 자들과 죄악과 불순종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라는 기쁜 소식이에요. 이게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 나는 부끄러운 과거가 있습니다. 저는 참 잘못 살아왔습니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나는 너무 연약합니다. 너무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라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혹시 약속이 너무 더디 이루어져서 실망하고 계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족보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 족보를 보십시오. 그런 우리를 잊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당신에게 나오는 모든 자들을 능히 구원하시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 생각나는 사람들 없으십니까?
아직도 이 족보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이 족보에 이름이 올라갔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 되었지만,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서, 여러분의 이웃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이 땅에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므로 여전히 이 족보에 올라오지 못한 사람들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 이 성탄절이 다가오는 이 시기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믿음의 가족, 예수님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약하신 것에 신실하신 성부 하나님과 언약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성자 예수님과 성부와 성자가 언약하신 것을 우리 안에 이루어 주시는 성령 하나님께 세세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 시간 함께.